설마 속였나? 미국이 가만히 있겠나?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핵무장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하지 않는 이런 살찐 돼지가 되니까 바삭 야윈 핵무장한 북한 노동당 정권 앞에서 벌벌 떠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반성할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이승만 대통령의 위대성을 박정희 대통령 십팔 년 사이에 지워버렸다는 것은 정말 통한의 실수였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은 무력이 약해서도 아니고 경제력이 약해서도 아닙니다. 정신력에서 졌습니다. 영혼과 영혼, 영혼의 싸움에서 졌습니다. 그런데 전광훈 목사라는 위대한 한 용감한 인간이 등장했습니다. 이분보다 머리 좋고 이분보다 말 잘하는 사람 많지만은 대한민국에서 이분만큼 용감한 사람 없어요. 헌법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문재인과 맞짱 뜨는 사람입니다. 나라는 똑똑한 사람이 부족해서 망하지 않습니다. 용감한 사람이 적어서 망해요. 지금 전광훈 목사를 욕하는 사람 왜 욕합니까? 자기보다 용감하니까 시기 질투로 욕하는 것 아닙니까? 이게 노예근성입니다. 노예근성. 이승만 대통령이 아침마다 기도했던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주께서 너희를 자유케 하였으니 국책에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 말이 뭐냐 하면은 노예 근성을 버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용감한 사람은 밀어줘야 하는 것 아닙니까? 용감하지 못한 사람은 부지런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청와대 게시판 청원에 백만 명 돌파했다고 좋아합니다. 아니, 천만 명을 돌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앞으로 문재인 탄핵하자. 왜냐하면 문재인은 중국 대통령 같으니까 탄핵하자는 거기에 빨리 동의를 누르고 누르고 해가지고 이거 천만 명 돌파해야 됩니다. 천만 돌파해야 됩니다. 이 유튜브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꼭 천만 명 돌파하면은 삼 일 국민대회를 한 것하고 마찬가지 효과입니다. 그런데 거기 보면은 문재인 응원한다 하는 게 막 지금 쫓아오고 있어요. 잘못하면은 역전패 할지도 모릅니다. 역전패. 부지런하지 못하면은, 아니 용감하지도 못하고 부지런하지도 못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자, 이렇게 우리는 정신력에서 졌는데 이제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오신 김에 어떻게 하면은 김정은, 문재인 세력과 싸워서 영혼의 싸움에서 이길 것이냐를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든 것이 아니고 이승만 대통령의 명언입니다. 첫째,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은 민족 반역자입니다. 민족 반역자와 민족 공조하자는 자도 민족 반역자입니다. 이것만 알면 민족 선동이 안 넘어갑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민주투사라고 자칭하는 자에게는 물어야 합니다. 당신 공산당과 싸운 적이 있느냐? 없다면은 가짜다. 대한민국은 공산당과 싸워야 자유를 지킬 수 있는데 공산당과 싸운 적이 없는 사람이 민주투사라고 자칭하는 것은 일제와 싸운 적이 없는 자가 독립투사라고 자칭하는 거하고 마찬가지 아닙니까? 무조건적 평화주의자는 간첩과 같습니다. 요 세 개만 딱 배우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유명한 구호를 같이 외칩시다. 헌법으로 뭉치고, 그 다음 뭐죠? 태극기로 뭉치자죠. 태극기로 뭉치고 헌법으로 싸우고 진리로 이기자 또는 진실로 이기자. 헌법, <clears throat> 태극기로 뭉치자! 헌법으로 싸우자! 진리로 이기자! 감사합니다.